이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산상보훈 그 첫 부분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모두 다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여기 아마 복 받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저도 복 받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복을 받아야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이 환경에서 오는 줄로 사람들은 수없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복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복 받을 수 있는 환경에 가면은 젖과 꿀이 흐르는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사람들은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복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 아무리 갖다 놓아도 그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구비해 놓고 있지 않으면 그 환경이 축복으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 성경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해방을 얻고 나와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복지에 들어갔습니다만, 그 자리에 그들이 복을 누리지 못한 것은 그 자리에서 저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신 우상을 섬기며 믿음에서 떠났기 때문에 그들이 복을 받기는커녕 화를 받아서 앗수르와 바벨론의 전쟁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무서운 종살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복이란 것은 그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구비해야 됩니다. 이러므로 시편 1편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복 있는 환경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 있는 나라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사람이 복을 받으면 그 사람이 일어서고 앉는 곳마다 그 사람이 행하는 모든 것에 축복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 6절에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듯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복받을 수 있는 자격을 구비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이 문제지. 그 사람이 있는 환경이 복지냐 복지가 아니냐, 이것은 부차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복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운명과 환경에 쏟아져 내려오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금세와 내세에 복이 있는 사람의 자격에 관하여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자격을 우리가 알아봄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복받을 수 있는 자격을 구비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축복이 우리에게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복을 받을 수 있는 첫째 자격자는 무엇일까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천국이 우리 마음속에 임하면 어떠한 축복의 넘치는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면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날 것이요, 천국이 우리에게 임한 곳에는 악의 세력이 물러가게 될 것이요, 질병에서 치료받고 죄에서 용서받을 것이요, 그리고 원수 귀신의 억압에서 해방을 얻게 될 것이요, 저주에서 자유를 얻고 영원한 삶이 우리 마음속을 채울 것입니다. 그러나 가득한 그릇에는 물을 부어 넣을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마음이 세상 것으로 이미 가득해져 있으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천국의 복을 부어주려고 해도 부어줄 틈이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이 가난해야 됩니다. 가난하다는 것은 비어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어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우리 마음속에 무엇으로서 가득하게 채워놓았을까요? 사람은 인본주의로 마음속에 가득 채워놓았습니다. 중세 문예부흥 이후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인본주의로 나가셨습니다. 사람 중심의 문화와 세계를 창조하려고 했었습니다. 18세기 계몽주의를 통해서 사람들은 이제 인간의 이성과 자유를 가지고서 이 세상에 유토피아적인 천국을 지상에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19세기와 20세기에 과학 만능주의, 물질 만능주의를 통해서 사람들은 무신론적인 인본주의 세상을 만들어 놓고 인본주의 쓰레기 더미로 채워놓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 사람은 사람 이외에 어떠한 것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자기의 세계 속에서 내어 쫓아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인본주의 우상으로 꽉 들어찬 그곳에 하나님의 천국이 임할 수 없습니다. 인본주의 우상 생활 속에 사는 곳에 천국이 임할 수 있나요? 인간이란 여러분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습니다. 여러분과 나의 인생이 무엇입니까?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입니다. 내일 일을 자랑치 말라. 오늘 내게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은 풀과 같고 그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은 죄책과 정죄에서 허덕이고 인생의 가치를 찾지 못하고 허무와 무의미의 진흙탕 속에 빠져 있으며 죽음과 영원한 무의 멸망에 부딪혀 있는 절망적인 존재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성경은 요한계시록 3장 17절에 말하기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본주의자들은 이제 우리는 부자다, 우리는 지식도 이성도 과학도 물질도 기계 문명도 다 발견하여 발명하여 부유하게 되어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나 실제로 인간만큼 벌거벗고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먼 존재는 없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삶이 어디로 가는지를 모릅니다. 이 세상의 삶의 가치와 목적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모두 다 하루살이와 같이 죽어서 흙과 먼지로 들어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인본주의적인 쓰레기를 우리가 토해놓아야 여기에 천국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인간은 교만으로서 자기의 가슴 속에 가득히 세워놓은 것입니다. 교만이란 자만심입니다. 자기에 대한 과대평가입니다. 자기의 가치 이상으로 자기를 높여서 과대평가에 행동하는 것이 교만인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곧장 권위에 대한 도전을 합니다. 교만한 자녀는 부모에게 도전을 하고, 교만한 사람은 사회와 국가에 대한 권위를 도전합니다. 이러므로 교만은 자기 과대평가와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서 스스로 파괴를 도모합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가 된다고 말하셨습니다. 바로 이사야서 14장 12절로 15절에 보면 루시퍼 사탄이 그랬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천사장 중에 가장 아름다운 천사 하나가 루시퍼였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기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를 과대평가해서 그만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다가 하나님께 내어 쫓김을 받아서 처참한 악의 근원인 사탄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사야서 14장 12절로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즉 루시퍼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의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교만은 진실로 우리를 파멸하는 습격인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이 교만으로 마음의 쓰레기 더미처럼 꽉 채워놨었을 때 천국이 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세속적인 마음은 우리의 마음에 쓰레기 더미로 채워놓아서 천국이 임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자랑을 따라 사는 사람, 그래서 음란과 방탕과 쾌락주의로 마음을 채워놓는 사람, 눈으로 화려한 것, 세상적인 것으로 채워놓기를 원하는 사람, 권세와 부귀만 취하여서 이것으로 채워놓기 위하여 가시덩굴같이 탐욕이 우거진 마음을 가진 사람, 이와 같은 세속적인 마음 속에 천국이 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로 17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다 아버지께로 쫓아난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하기 위해서는 인본주의의 쓰레기 더미를 치워내고 교만을 깨뜨려서 하나님 그 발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세속적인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 청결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만들어서 우리의 마음이 겸허하고 깨어져 주님 그 발 앞에 엎드릴 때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성경에는 회개하라! 천국이 손 닿는 데 와 있다는 것은 회개를 통하여 우리 마음을 비게하고 겸허하게 만들었어. 그래서 마음이 가난하게 된 사람의 마음 속에는 천국이 임하고 우리의 생활 속에 점점 마음이 더 깊이 가난해지면 가난해질수록 천국의 체험은 우리 심령 속에 심화되는 것입니다. 인본주의로 살고 자기가 잘났다고 머리를 내어 흔들고 그리고 세상의 탐욕이 가시덤불처럼 우거진 그 속에는 천국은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함을 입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 사람들은 모두 다 죄인들입니다. 어머니 뱃속에 죄악 속에 잉태되었고 죄 중에 태어나서 죄를 먹고 마시며 살고 있기 때문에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우리가 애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용서와 구원을 구하기 위해서 애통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와서 처음 외친 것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하셨으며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외치셨으며 제자들에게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외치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회개란 애통함이 없이 회개할 수 없습니다. 내가 지은 죄, 불의 추악, 내가 살아온 반역의 삶을 애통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회개해서 청산하고 돌이켜 예수께 나오는 애통하는 마음이 있을 때 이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이 사람은 용서의 복을 받으며 성령의 충만한 위로를 받아서 마음속에 위로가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여러분, 애통하는 사람은 언제나 자기의 무지를 애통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사이 젊은이들이 대학에 들어가면 그만 애통하는 마음이 없어. 다방에 들어가서 차나 마시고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고 세속에 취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애통하는 마음, 진리에 대한 애통하는 마음, 내가 무식하다, 나는 더 알아야 되겠다, 이와 같은 애통한 마음이 있어야 책을 떠나지 아니하고 늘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솔직한 말로 20대 젊었을 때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요. 한시도 책을 내 손에서 떠나지 않게 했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애통스러워서 만일 책을 손에서 놓으면 마음의 죄책감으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책을 읽지 않더라도 품에 품고 다니고 손에 갖고 다니고 머리맡에 두어야 마음의 위로가 됐어요. 애통하는 마음이 있으면 계속해서 열심히 진리를 탐구하고 지식을 탐구하게 되고 자기의 생활의 발전을 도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애통함을 잃은 청년이나 애통함을 잃은 장년은 그로서 발전이 중지해버리고 위로도 끊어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자기의 인격적인 부족을 애통하는 그 사람이 인격적인 발전이 있습니다. 나의 음란하고 방탕하며 술 취하고 죄짓는 생활을 청산하고 이 쇠사슬에서 놓여남을 바라서 의롭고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겠다고 애통해서 부러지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여서 철고랑과 쇠사슬이 끊어지고 거룩하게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지만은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음란하고 세속적으로 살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타당화하고 애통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그 길로서 멸망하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생활의 궁핍을 애통하게 생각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누우며 남보다 더 부지런히 일하고 정직, 성실, 근면, 충성스럽게 일할 때 이 사람은 위로로서의 축복이 다가옵니다. 자기의 환경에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것을 보고도 애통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신세 타령이나 하고 그리고 될 대로 되라는 자포 자기 좌절감 속에 빠지는 사람은 도와줄 수 없습니다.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 어찌한지 내일은 오늘보다 다음 달은 금번달보다 명년은 금년보다 잘 살아보겠다고 애쓰는 그 사람에게 하늘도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애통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 열심히 일할 때 축복을 받습니다. 교회도 심령 구원을 위해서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교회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왜 교회가 성장하지 않을까요? 그 교회 목사가, 그 교회 장로, 권사, 집사, 평신도들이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서 모일 때마다 조국을 구원하소서, 민족을 구원하소서, 이웃을 구원하여 주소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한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 부르짖게 된, 그래서 새벽기도, 철야기도, 금식기도에 애통하면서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영혼들을 구원시켜 주시고, 그래서 교회가 성도로 충만하게 되고 위로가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교회가 애통하는 마음을 잊어버려서 의식적으로 형식적으로 사람들이 교회에 왔다 갔다 하기만 하고, 교회 나오면 교회가 영적으로 거미줄이 잔뜩 채있고 애통하여 부러지는 소리가 들리지 아니한 공동묘지 같이 된 교회는 그게 영혼 구원의 위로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개인이나 단체나 국가가 애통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발전을 거치고 그 결과 결실의 위로를 상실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자기의 모자람과 자기의 부족함을 애통하게 여기고, 그래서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힘쓰고 애쓸 때 주님께서 여기에 넘치는 은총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마음을 가진 그 사람이 복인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너무나 틀립니다. 우리 생각에는 온유한 자가 아니라 폭력을 행사하는 자, 반항하는 자, 그리고 악을 도모하는 자, 이런 사람이 세상에서 잘 살 것 같이 생각이 되지만은, 그러나 성경에는 분명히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하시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라는 뜻은 따뜻하고 부드러우며 잘 길들임을 받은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보면 대다수로 다 폭력을 사용하고 반항하며 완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땅을 차지할 것 같이 생각하지만 실제 우리의 역사와 경험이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5장 39절로 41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도 돌려대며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이런 교훈이십니다. 세상에 그러한 교훈대로 살아서 이 세상에 어떻게 성공적인 삶을 살겠냐고 질문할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어리석게 보일지라도 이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지식이요, 하나님의 판단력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온유한 삶의 태도를 취하면 이 세상에서 패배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우리의 경험이 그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성한 것이 무엇입니까? 식물 세계에서 곡물입니다. 곡식은 사람들이 돌보아 줌으로 말미암아 비료를 주고 돌보아 주어서 세계에서 가장 무성한 식물이 곡식입니다. 그러나 잡초는 그것이 아무리 우거지더라도 사람들이 그것을 뽑아서 제껴버립니다. 잡초가 여러분 이 세계를 덮을 것 같다가 잡초가 덮지 못하고 곡물이 이 세계를 덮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싸나운 짐승 보십시오. 싸나운 짐승은 그가 싸나울수록 사자나 범은 싸나운 험한 산 깊은 계곡에 살고 대낮에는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어두운 밤에나 돌아다니는 운명이 거칠은 삶을 삽니다. 그러나 토끼나 노루나 양이나 염소나 온유한 짐승들은 들판에서 살고 그리고 대낮에서 살 수 있습니다. 싸나운 짐승일수록 싸나운 곳에서 살며 싸나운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온유할수록 편안하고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삽니다. 더구나 여러분 양을 보십시오. 양은 여러분 받아버릴 뿔도 없고 깨물을 이도 없습니다. 양은 손톱과 발톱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양은 어느 짐승이 와서도 물고 찌어시는데 그러나 양이 제일 안전합니다. 왜? 양은 자기를 돌봐주는 목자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윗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다윗은 온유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온유해서 이 세상에 살지만은 사람들이 다 물고 찢고 짓밟아 버릴 수 있는 양이지만은 그러나 그 위에 우리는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목자가 되신다는 것을 선언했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시므로 누가 그 양의 손을 댈 수가 있겠습니까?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받을 것을 두려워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돌보심이 시편 37편 7절로 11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대저 행악하는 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온유한 자가 천국을 차지하실 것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고 풍부한 화평으로 누리라고 했으므로 온유함이 금세에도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인 것입니다. 넷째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배부를 것이라고 말했었습니다. 의가 동반되지 않은 일체 인간 생활은 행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부정축지하여 재물을 태산처럼 쌓아놓았다고 해서 그곳에 행복이 있겠어요? 부정한 권력을 얻어서 어시되어도 그곳에 행복이 있을까요? 이 세상의 부정한 생활 중에서 사람이 아무리 쾌락을 추구한다고 해도 그게 참 쾌락이 있을까요? 부정 속에는 불안과 초조와 절망과 파멸이 있을 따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음식에 소금을 쳐서 간을 넣지 않으면 맛이 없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생활에 재물을 모아도 의의 소금을 쳐야 되고, 권력을 얻어도 의의 소금을 쳐야 되고, 인생의 쾌락의 삶을 살아도 의의 소금을 쳐서 의가 있어야 그 속에 참 평안과 기쁨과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의를 잃어버린 개인이나 가정이나 생활은 성공 같아도 궁극적으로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소금을 치지 않은 음식이 썩는 것처럼 의가 없는 모든 곳에는 부패하고 파멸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은 의인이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십계명 앞에 인생에 설 때 모두 다 벌거벗은 수치를 체험하게 되고 의를 얻을 수가 없으므로 말미암아 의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은 죄로 부패하고 도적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며 인생에 참된 행복의 배부름이 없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이 세상에 부귀영화 권명 권력을 다 가져도 사람들은 허기집니다. 배가 고픕니다. 이 세상에 어디에 가나 참 마음의 기쁨과 평안과 만족을 얻을 수 없어 배가 고파 있습니다. 율법하에 의인이 없기 때문에 행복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보내신 것입니다. 율법으로서 의를 얻지 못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와 불의와 추악과 저주와 절망을 한 몸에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다 용서하고 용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이신 것입니다. 예수가 있는 사람에게는 의가 있고 예수가 없는 사람에게는 의가 없습니다. 인간의 선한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용서의 의로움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의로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의 의를 마음속에 받아들일 때 비로소 의가 우리의 모든 재산의 축복이 되고, 의가 우리의 권력의 축복이 되고, 의가 우리의 삶의 쾌락을 추구하는 삶 속에서 축복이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의가 들어와야 부패하거나 썩지 않습니다. 의가 들어와야 간을 쳐서 맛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의가 없는 삶 속에는 절대로 배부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 수가성 여자가 인간의 만족과 기쁨을 얻기 위해서 자기 평생에 남편을 다섯 지나가라고 밥그릇을 5번, 우물물을 5번 갈아 마셨지만은 그에게 인생의 만족은 없었습니다. 그는 여섯째 남편하고 살 때 그는 이제 좌절하고 절망에 처했었습니다. 예수께서 수가성 우물가에 정오의 쨍쨍 비친 햇빛 아래 만나셨을 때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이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네게 주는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세상 물 아무리 마셔봐도 의가 없는 곳에는 다시 목마르고 다시 배고프다.
나를 믿으면 그리고 나로 말미암아 의를 얻으면 그 의가 비로소 배부르게 만들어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의가 있으면 마음속에 배불러집니다. 이러기 때문에 내가 비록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나면 놀라운 마음의 만족과 평화와 기쁨이 다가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의가 우리의 마음속에 만족을 갖다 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의가 배부르게 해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 것 아무리 먹어도 자꾸 헛배만 부르고 배가 부르지 아니하는데 예수를 믿자 말자 비로소 마음속에 만족한 배부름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당뇨병 환자와 같습니다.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전부 다 당이 외부로 소변으로 나가버리고 배만 불렀지 몸에 살은 안 되고 늘 배가 고픕니다. 이 세상에 부귀를 권력을 쾌락을 아무리 취해보아도 손에 잡은 것 같지만은 만족이 없습니다. 헛배만 불렀지 배가 늘 고픕니다. 여기에 참으로 인생의 배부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셔서 의를 얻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의가 없는 곳에는 배부름이 없습니다. 의가 들어와야 인생의 배부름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소시민이든 중요사회 생활을 하든 상층사회를 하든 지도자든 누구든지 여러분 생활 속에 의를 받아들이십시오. 예수님만이 우리의 의가 되신 것입니다. 행복은 우연이나 미신적인 복술로 오지 않습니다. 행복은 인간의 마음가짐이 정당할 때 당연히 다가오는 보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을 끊임없이 다스려 행복이 자리 잡을 수 있는 바탕을 만들 때 행복은 구말리 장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행복이 우리를 향하여 손치고 있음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가난해서 인본주의, 교만, 세속적인 마음을 다 통해 잡아가고 빈 마음 속에 예수를 모시드릴 때 천국이 들어오게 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마음 속에 의에 굶주리고 의이신 예수를 간절히 찾으면 예수님이 우리의 생활 속에 소금으로 들어오시면 모든 것이 맛있어지고 의가 들어오면 모든 부패를 막고 비로소 배부름이 우리에게 오게 됨을 감사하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함을 얻을 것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임이라. 이 복을 오늘 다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